일상에 바쁜 여러분들을 대신해서 지식과 인사이트를 정리해드리는 매일 공부 매일 인사이트입니다. 오늘은 그 로버트 그린의 오십 번째 법칙, 이 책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책을 우연하게 접하게 됐는데 내용이 도발적이다 뭐 이런 느낌이 초반엔 들었어요. 읽다 보니까 어? 대단한 책이 있다니. <laughs> 삶을 살아가면서 주기적으로 한 번씩 읽으면서 내 삶을 한번 반추해 볼 수 있는 그런 그 경전과도 같은 책이 아닐까, 어, 대단한 책이구나, 이런 느낌을 이제 갖게 됐어요. 호기심에 도대체 작가가 누구야? <laughs> 로버트 그린이라는 작가인데 굉장히 그 유명한 작가인 거예요. 권력의 법칙이라든가 뭐 전쟁의 기술, 이 책이 뭐 전 세계에 다 출간이 되고 굉장한 부수가 팔린 그런 베스트셀러였고, 그 이후에 오십 번째 법칙, 뭐 마스터리의 법칙이란 책이 또 대단하다고 설명이 되어 있는데, 그 책들도 한번 제가 읽어보아야 되겠다 할 생각이 들 정도로 책이 대단했던 것 같습니다. 일단 로버트 그린은 인간에 대해서, 인간의 어떤 생활, 인간사에 대해서 엄청난 그 연구를 하신 분이죠. 그러니까 그 깊이가 우리가 이제 일반적으로 뭐 가벼운 책들, 자기계발서를 보는 것과는 어, 차원이 다른 거예요. 이 오십 번째 법칙이란 책도 이 안에는 정말 무수히 많은 역사에서 언급되는 어, 그런 사람들의 그런 에피소드들이 굉장히 많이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 이 책을 전체적으로 뭐 요약해서 설명해 드리기는 불가능할 것 같아요. 왜냐하면 하나의 에피소드 자체, 자체가 다 소개거리가 되는데 뭐 그걸 이제 소개하려다 보면 몇 시간짜리 영상이 되겠죠. 그래서 오늘은 이 책에서 이제 어떤 일부분 키워드 중에서 이제 두려움, 독립심, 지루함, 이 키워드에 대해서만 간단하게 한번 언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살펴볼 키워드는 두려움입니다. 인간에게 있어서의 두려움의 기원이 무엇이냐? 위험을 감지하고 피할 수 있게 해서 생존율을 높, 높여온 일종의 생존에 있어서 유용한 감정이라는 거죠. 근데 이 두려움의 감정이 이제 변화가 생기는 거죠. 일단은 우리 인간에게 있어서 과거처럼 두려워할 대상들은 굉장히 줄어들고 있죠. 환경이나 자연들 이런 것들을 우리가 인간 전체의 종으로서 다 제어를 할 수 있잖아요. 뭐 개인적으로 <laughs> 제어하기는 어려워도. 그런데 어, 십구 세기에 이 두려움의 어떠한 미묘한 변화가 이제 생겨난다는 거예요. 뭐냐면 이런 사회 시스템이 발전해 나가면서 특히 이제 언론, 언론과 광고 이쪽 분야에 종사하는 사람들이 두려움이라는 감정에 잘 맞춰서 스토리를 어느 정도 뭐 세련되게 조작해서 전달하면 어, 사람들을 더 잘 조절할 수 있네, 이런 것들을 발견한 거죠. 두려움을 이용해서. 이게 실제 우리가 언론에 의해서 조종받는 것, 우리가 모르지만 굉장히 많습니다. 광고에 의해서 조종받는 욕망, 이런 거 굉장히 많죠. 욕망을 이제 모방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뭔가 인간이 이제 개별, 개별 개체적인 인간이 차이가 거의 없는 그런 상태에 도달을 했다는 거예요. 우리나라는 산업화가 너무 짧은 시간 안에 집약됐으니까 이 언론과 광고의 역사도 그렇게 길진 않죠. 불과 뭐 몇십 년밖에 안 된단 말이에요. 그 전에 인생을 살면서 제가 관찰했던 분들, 제가 어린 시절에 뭔가 거인 같은 분들도 있었던 것 같아요. 어, 나름대로의 자기만의 모습으로 삶을 살아가는 그런 멋진 느낌을 가졌던. 근데 제가 계속 나이가 들어가면서 특히나 요즘 이렇게 보면은 누구를 만나도 다 똑같은 거예요. 어, 뭐 다른 사람이 없어요. 어, 다 보면 만나서 하는 얘기 다 똑같고, 뭐 부동산 얘기하고, 뭐 주식 얘기하고, 차 얘기하고, 뭐 삶에 대해서 뭔가 다른 관점으로 무엇인가에 대해서 이야기하거나 자신만의 삶의 모습을 뭐 창조해 간다거나 이런 사람들을 구경할 수가 없죠. 일종의 이제 좀비 인간이 돼간다는 것, 이런 비유도 가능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 그러니까 우리가 살아가면서 진정한 하나의 인간으로서, 개인으로서 진정한 동기 이런 게 아니라 언론과 광고에 의한 인위적 동기 이런 거에 의해서 조절당하고 있고, 이러한 이유가 바로 두려움에 대한 원초적인 그런 것들을 자극하는 그러한 스토리에 기인하는 것이 아닐까. 그리고 두려움의 현재인데 이런 부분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죠. 이렇게 되다 보니까 사람들은 번영의 시기에조차도 상황에 대해 조바심 내며 안달한다는 거예요. 사치를 한다는 거죠. 실제로 어떻습니까? 우리가 우리 역사를 한번 쫙 조망을 해보자고요. 지금의 시기는 굉장한 번영의 시기죠. 나름대로 번영을 구가하는데도 사람들은 항상 경제를 문제 삼습니다. 경제가 어렵네. 경제가 좋았던 적은 단 한 번도 없었던 것 같아요. 항상 어려운 거야. 지금 이십 년 넘게 항상 경제가 어렵대. 한 오 퍼센트 경제 개발해도 또 그럴 거야. 아니 왜 칠 퍼센트 못 가냐. 우리 경제 어렵다. 지금 뭐 객관적인 상황에서 우리가 고성장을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잖아요. 어, 그런 것들을 보면서 그 안에서도 나름대로 지금 발전하고 번영하고 있는데도 조바심내고 안달하고. 근데 더 문제는 뭐냐면 이렇게 하다가 정말 어려운 시기가 닥쳤을 때 우리가 문제 해결을 위해서 현실을 직시하고 문제 해결을 노력해야 되는데 이 두려움으로 인해서 악성 감정에 매몰돼서 더욱더 상황을 악화시키는 경우가 많다는 거죠. 이 책에서 미국 역사상의 여러 사례를 통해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두려움을 어떻게 해결을 해야 하는가, 음, 여기에 대해서 제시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인간이, 그 개인으로서의 인간이 환경을 통제할 수는 없다는 거예요. 불가능하지만 우리가 통제할 수 있는 단 한 가지가 있다는 거죠. 그건 뭐냐? 태도. 어, 일종의 두려움이 조장된다면 그러한 두려움에 대해서 우리가 맞서는, 대하는 태도는 우리 개인이 통제할 수 있다는 거죠. 불안감을 극복하고 삶에 대해 두려움 없는 태도를 취하면 기묘하고도 경이로운 일이 일어난다. 이 책은 피프티 센트라는 그 래퍼가 어떤 성공하는 과정에 대해서 그걸 이제 메인 스토리로 해서 작가가 여러 가지 사례들을 인문학적으로 덧붙이고 있는 그러한 구성으로 되어 있어요. 근데 피프티 센트의 이야기입니다. 불안을 극복하고 두려움 없는 태도를 취하면 아주 경이로운 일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사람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거는 진정 자기 자신을 찾는 일이라는 거죠. 사람들은 자신의 처지나 정체성과 맞지 않더라도 다른 사람이 하는 대로 따라한다는 거예요. 근데 그런 방식으로는 아무것도 이룰 수 없다는 거죠. 그리고 당신의 에너지가 약하면 어느 누구도 당신에게 관심을 기울이지 않는다는 거예요. 우리 스스로의 에너지를 키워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 에너지가 강할 때만이 다른 사람이 우리에게 관심을 보인다는 거고, 그러한 관심이 모여서 아까 말씀드렸던 기묘하고도 경이로운 일이 일어난다는 거죠. 나는 그 두려움에서 벗어났다. 그리고 다른 사람들과 똑같이 되는 일에 관심이 없다는 사실을 세상에 보여줌으로써 내게 있는 힘을 실감하고 나자 삶이 완전히 달라졌다. 우리 얼마 전에 아카데미 놀라운 사관왕을 달성한 봉준호 감독 있죠. 대학을 졸업하고 이 년 동안 조감독 생활을 하면서 한 달에 뭐 한 삼사십만 원 정도 벌었다는 거예요. 집에 와서 쌀을 갖다 주는 그런 친구들도 많았다는 거죠. 두려웠겠죠, 그죠? 근데 이제 물론 그 영화계에서 같이 종사했던 그런 분하고 이제 결혼을 해서 부부가 함께 공감하는 부분이 있어서 나름대로 함께 극복을 많이 한 것 같은데, 그러한 부인이 아니었다면 굉장히 그 외롭고 힘들었을 거예요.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이 년 동안 한 달에 삼사십만 원 벌고 쌀도 없는데 친구들한테 지금 쌀 구걸하는 인생을 살아갈 거예요? 영화고 나발이고 좋지만 처자식을 먹여 살리면서 뭐 영화고 나발이고 해야지, 뭐 그렇게 됐을 수도 있죠. 근데 어떻게 어떻게 해서 일 년 정도를 이제 최저 생활을 할 수 있는 정도의 돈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내하고 같이 결의를 한 거죠. 자, 우리 일 년만 자 가자. 좋다. 부인이 그랬다는 거예요. 좋다. 못 먹어도 고. 이러한 두려움을 벗어남으로써 자신의 그 진정한 힘을 어, 세상을 향해서 보여줄 수 있게 된 거죠. 김영하 작가도 어떻습니까? 집에서 부모님께서 취직은 해야지, 직업은 얻어야지, 먹고 살아야지. 부모님이 하도 이제 그런 걸 원하니까 대학도 전공도 뭐 문학과 관계없는 곳을 간 것 같고 알오티씨를 한 거예요. 소설가가 알오티씨를 한다는 건 뭔가 매치가 안 되죠. 알오티씨를 하다가 어느 순간 내가 지금 뭐 하는 거지? 여름 훈련을 앞두고 알오티씨를 이제 그만뒀다는 거예요. 주변에서 동료들이 지금까지 해온 시간들이 아깝지 않니? 좀 참고 하지 그러니. 김영하 작가는 앞으로 살아갈 시간이 더 아깝다는 거죠. 그러한 두려움을 극복을 하는 거예요. 근데 이러한 것들이 사실 봉준호 감독이나 김영하 작가에게는 두려움이 아니었을 수도 있어요. 왜냐면 그만큼의 자기 자신을 찾는 것에 대한 강한 확신, 그리고 그만큼의 에너지가 바탕이 되었기 때문에 그랬을 수도 있죠. 여튼간에 자신의 본성을 찾는 일에 있어서 성장해 나가는 그런 모습들을 볼 수 있는 사례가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두 번째 키워드는 독립심이라는 키워드입니다. 독립심은 생명의 근원적인 조건인 것 같아요. 생명이 유지 존속하는 데 있어서 반드시 필요한 조건이 독립심이죠. 동물들의 세계를 보면 확연히 느낄 수 있죠. 미약할 때는 그 어미가 자신의 거의 목숨을 걸다시피 새끼들을 이제 보호를 하는 거죠. 하지만 새끼가 스스로 이제 먹이를 구해야 될 때가 된다면 부모가 새끼를 내치는 거죠. 닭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병아리가 이제 아성체가 돼서 계속 그 전에 이제 엄마에게 의지했던 것처럼 다가오면 대가리를 팍 쪼아가지고 <laughs> 쫓아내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생명이 계속 유지 존속이 됐겠죠. 그렇지 않고 계속 그 어미에게 먹이를 의지하고 살아간다면 그 대에서 그 종은 그냥 멸종이 되는 거죠. 그죠? 뭐 어떻게 그 유지가 됩니까? 그래서 이 독립심은 생명의 이제 조건이라는 거예요. 근데 인간에게 있어서 이러한 독립심이 부족한 경우가 많이 보이는 것 같아요. 부모의 의지에서. 그게 이제 뭐 십 대까지는 그럴 수가 있지만 이십 대가 지난 나이 이후에도 심지어는 막 삼십 대, 사십 대까지도 힘들면 가서 부모한테 돈 내놓으라고 하고, 어떠한 우정, 교류를 하면 무조건 만나가지고 돈 빌려달라고 그러고. 제가 예전에 그 플루타크 영웅전을 봤는데 책이 좀 어렵더라고요. 재미도 별로 없고. 근데 그게 공통된 영웅들의 조건이 뭐였냐면 신세를 지지 않으려는 마음입니다. 누가 도움을 주려고 해도 그 도움을 받지 않으려는 바로 그 독립심, 독립심이 가장 공통적인 요소였던 것 같아요. 그런 차원에서 우리가 독립심을 한번 숙고해 볼 필요가 있죠. 조금만 힘들면 어디 가서 의지하려고 하고, 그러한 것들이 과연 내가 생명으로서 가져야 할 모습인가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이 책에서 독립심은 어떤 개념으로 나왔냐면 자신의 어떤 본성에 맞는 자신의 일을 추구해라, 뭐 이런 개념으로 좀 많이 나온 것 같아요. 타인에게 의지하는 불행한 노예가 되지 마라. 남을 위해 일을 하면 당신은 그들에게 휘둘린다. 당신의 창의적인 정신은 짓눌린다. 당신이 그런 자리에 묶여 떠나지 못하는 건 혼자 힘으로 헤엄치지 못하면 익사해 버리지 않을까 두려워서이다. 결국 이것도 두려움이네요. 그죠? 네. 그러나 당신은 계속 남에게 의지할 때 앞으로 어떤 일이 벌어질지를 더 두려워해야 한다. 이런 얘기죠. 하지만 어, 자신만의 일을 찾았을 때 일이 당신의 것이 되, 되고 당신은 더 큰 동기를 부여받고 더 창의적이 되고 더 활기에 넘친다는 거예요. 완전한 자주성을 갖추는 것, 자기 자신으로 온전히 서는 것이야말로 삶의 궁극적인 힘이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 키워드가 지루함입니다. 위대한 영혼은 인내한다. 그 쉴러의 말을 이제 제가 인용을 해놨습니다. 위대한 영혼은 인내한다. 자, 바보들은 돈이든 성공이든 인기든 쉽고 빠르게 얻기를 바란다. 지루함은 그들의 가장 큰 적이자 공포의 대상이다. 그로 인해 무엇을 얻든 얻을 때만큼 빠르게 잃는다. 지루함, 지루함을 견디기 어려워한다는 거죠. 그로 인해 어, 무엇을 얻었던 교만이 생기는 것이고 그만큼 빠르게 폭삭 망한다는 거죠. 이는 곧 어느 한 가지 일에 능숙해질 때까지 매달리지 못한다는 얘기다. 그러면서 자신이 왜 불행한지 궁금해한다. 왜 나는 불행하지? 궁금해만 한다는 거야. 이건 오십 센트의 말인데 한 가지 일에 능숙할 때까지 매달려야 한다는 거죠. 그 지루함을 인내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러셀도 이제 그런 얘기를 했죠. 우리가 위대한 업적을 남긴 사람들의 삶을 조망할 때 그들의 어떤 결과물들만 우리는 흔히 언급을 하고 알게 되잖아요. 하지만 그 사람들의 인생 전체에 있어서 그러한 시기는 아주 일부에 부-, 불과하다는 거야. 그 전에 무수히 오랜 시간에 지루함의 시간이 있었다는 거야. 그걸 우리가 주목을 해야 된다는 거야. 근데 물론 지루하다는 게 뭐 지겹다는 의미가 아니에요. 지루함에서 이제 어떤 행복을 느꼈기 때문에 그러한 것들이 성과로 이루어졌겠죠. 사람이 이제 지루함을 두려워해서 항상 강한 자극을 원하고 오락거리를 원하고 하잖아요. 그러한 것 실패의 원인이 되는 경우가 많다는 거죠. 우리는 비범한 역사적 인물들을 볼 때 그들의 업적에만 초점을 맞추는 경향이 있다. 좀 전에 얘기했던 그 얘기입니다. 거기에 현혹되어 그들의 성공을 유전적 요인인 재능을 타고난 것으로 여기며 우리는 결코 그들의 수준에 도달할 수 없다고 생각한다. 그런 거 아니죠. 이러한 내용은 최근에 우리가 다뤘던 거의 모든 책에서 나오는 것 같아요. 뭐 아웃라이어부터 시작해서 재능으로 된 게 아니라 업적에만 초점을 맞추지 마시라는 거예요. 예전에는 아이돌 스타들 보면 그냥 뭐 외모 좀 괜찮고 뭐 어느 정도 춤도 좀 추고 해서 저렇게 이제 떴구나 이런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 연습의 시간들이 아이돌 연습생 시절에 그 상상을 초월하는 그런 수준이다, 이런 것들을 알게 됐어요. 그 어제도 우연히 티비를 봤는데 손담비 씨가 가수하기 전에 사 년 동안 하루 열두 시간을 댄스 연습을 했다는 거예요. 어, 그런 거 볼 때마다 제가 깜짝 놀랐어요. 뭐 그냥 인물 좀 괜찮고 해서 나와서 저렇게 대박 스타 되는구나. 근데 그것을 위한 그 연습의 시간이라는 게 어, 대단한 그 일만 시간을 넘는 거죠. 그런 집중의 시간이. 그러니까 비티에스가 아미들이 비티에스를 보면서 그런 걸 느낀다는 거 아니에요. 비티에스를 보면 내가 이렇게 살면 안 될 것 같아. 나도 열심히 살아야 될 것 같아. 그러니까 유튜브를 통해서 보는 그 비티에스의 아주 그 목숨을 건 지독한 그런 연습, 그런 것을 보면서 나도 열심히 살아야 될 것 같아. 이러한 그 선한 영향력을 미친다는 거죠. 그러한 지루함이 바탕이 돼, 돼서, 그러한 지루한 연습의 시간이 바탕이 돼서 그러한 업적들이 나온다는 거예요. 그들은 제각기 자신의 분야에서 지루한 견습 시기가 존재한다는 사실을 직시해라. 그러니까 우리도 끈질긴 몰입을 통해 어떤 분야에서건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재능의 탓으로 돌리지 말라는 거죠. 다만 많은 이들이 이것의 지루함을 견디지 못할 뿐이다. 그리고 자신을 통제하고 기교에 숙달하려는 사람들만이 느낄 수 있는 고차원적인 쾌락을 결코 자각하지 못한다. 그리고 그냥 유희, 지루함을 극복할 수 있는 오락거리 또는 꿈, 아, 저 꿈, 꿈이 이루어져라, 꿈아, 뭐 환상, 이런 환상이죠. 그걸 선호한다는 거죠. 하지만 이러한 지루함의 시간들이 고차원적인 쾌락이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내가 하고자 하고 하고 싶어하는 일에 시간과 열정을 투자하는 그러한 순간순간들이 최고의 고차원적인 쾌락이 된다는 거죠. 처음에는 지루함으로 시작할지 모르겠지만, 플라톤의 국가에서 소크라테스도 그런 얘기를 하죠. 대부분의 사람들은 산 아래에 있다는 거예요. 산 위에 존재하는 진정한 쾌락, 참된 쾌락을 모른다는 거예요. 산 밑에서 방황하면서 던져주는 거나 주워 먹는다는 거고, 그거조차 그냥 서로 더 많이 먹으려고 짓고 뺏고 싸운다는 거예요. 진정한 산 위의 쾌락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데, 이 내용을 보면서 그 생각이 들었어요. 자기에게 주어진 어떤 본성을 발현하는 데 있어서 이러한 오랜 지루함의 시간, 이런 견습 시간, 근데 그러한 것들이 바탕이 돼서 이제 업적이 나오는 건데, 그러한 것들이 그들에게는 최고로 높은 수준의 쾌락, 삶의 즐거움이 된다는 거, 이런 부분이 되겠죠. 그래서 오늘 로버트 그린의 이제 오십 번째 법칙에 대해서 간단하게 이제 세 가지 키워드만 어, 살펴봤습니다. 아주 많은 영감을 주는 책이니까 이러한 부분에 어떤 니즈가 있는 분이라면 꼭 정독하시고, 아까 말씀드렸죠? 정, 주기적으로 한 번씩, 몇 년에 한 번씩 삶을 반추하면서 또 정독해 보신다면 여러분들의 성장과 성공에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캐리커처가 구독 버튼이고요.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